네, 두 번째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십칠 절입니다. 나에게 힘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께 내가 감사하는 것은 나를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여겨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전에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던 난폭한 사람이었으나 믿지 않을 때에 모르고 한 짓임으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안에 사랑과 함께 나에게 풍성하게 넘쳤습니다. 여기에 모든 사람이 받아들여도 좋은 믿을 만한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서도 두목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철저하게 참으시는 인내를 보이심으로 후에 주님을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삼기 위한 것입니다. 영원한 왕이시며 죽지 않고 보지, 보이지 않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길이길이 존귀와 영광을 돌립시다. 아멘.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세 번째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베스도는 배석한 사람들과 의논한 후 내가 황제께 상소하였으니 황제께 갈 것이다 하고 선언하였다. 며칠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새로 부임한 베스도를 예방하려고 가이사랴에 왔다. 그들이 거기서 여러 날을 지내는 중에 베스도는 바울의 사건을 다음과 같이 왕에게 이야기했다. 여기에 벨릭스가 인계한 죄수 하나가 있다, 있습니다. 아멘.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잘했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순절 후 열네 번째 주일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네. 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복과 은혜를 주, 가득 채우는 어, 신실한 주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요, 기꺼이 서겠습니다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꺼이 서겠습니다. 네, 기꺼이 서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는요, 오늘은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콕콕콕 게임입니다. 자, 오른손을 검지를 이렇게 들어보세요. 네, 오른손 들어보세요. 자, 왼손은 손바닥을 이렇게 펴보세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의 손바닥에 손바닥에 이렇게 콕콕콕 찍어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다가 잡으세요. 그러면 <laughs> 네, 나는 피하고 오른손은 피하고 왼손은 잡으세요. 그래서 누가 잡는가 한번 해볼까요? 연습 삼아. 자, 콕, 콕, 콕 잡으세요. <laughs> 자, 네, 다시 한 번 더. 자, 자, 콕, 콕, 콕 잡으세요. 네, 저기 이렇게 우리 조웅이, 조웅이 집사님처럼 둘이 있는 사람들은 앞 양쪽으로 보고 쎄쎄쎄 하듯이 콕콕콕 하면 되겠죠? 콕, 콕 다시 한 번요. 자, 콕, 콕, 콕 잡으세요. 네. 자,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천천히. 자, 잡으라고 할 때 잡으세요. 자, 자, 이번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원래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자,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잡으세요. <laughs> 네. 자, 마지막 한 번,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잡지 마시고, 자, 콕콕콕콕콕 잡으세요. 네, 아, 그래요. 네, 됐습니다. 네, 잘 잡으셨어요? 네. 우리 아이들과 함께한 우리 부모님들도 있고 또 우리 집사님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어, 우리 아이들과 함께한 부모님들도 있고 또 아이들끼리 함께하기도 했는데요. 자, 나는 잡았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난 잡았다. 아, 난 잡혔다. 잡혔다. 자, 네, 잡히니까 기분이 어때요? <laughs> 잡으니까 어때요? 잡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자, 뭔가 잡으면 이긴 것 같잖아요. 그렇죠? 뭐 잡히면 어때요? 뭔가 진 것 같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보면 우리 또 예, 기꺼이 아이들에게 잡혀준 부모님들이 있으세요. 예. 아, 우리 아이들한테 내가 잡혀줘야 애들이 또 좋아하지. 그러면서 기꺼이 잡혀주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자, 이런 거죠. 우리가 항상 예, 어떤 것들이 아, 승리하는 게 좋아, 혹은 아, 실패하면 나빠 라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죠.
기꺼이 실패하기를 즐거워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기꺼이 어, 양보하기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그게 우리가 부모님이기 때문에, 예, 또 우리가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 양보하고 또 기꺼이 우리가 희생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우리 작은 게임이지만 여러분들이 우리가 서로 배려하는 것처럼 사실은 우리 안에서 그러한 믿음의 배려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는요, 사도행전 이십오 장에서는 억지로가 아니라 기꺼이 당연하게 하나님의 사역으로 들어가고자 했었던 사도 바울이라는 사도가 등장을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로마 총독 벨릭스로 인해서 지난 우리 이십사 장까지 해서 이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벨릭스는요, 벨릭스 총독은 복음을 받았지만 실제적인 결단과 행동이 없었던 그런 사람, 또 세상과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는 자였다면 이제 새로 부임한 베스도 총독은 좀 달랐습니다. 새로운 베스도 총독은 부임한 지 삼 일째 어, 예루살렘을 순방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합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앞에 있는 성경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아멘. 유대인들이요, 총독이 바뀌자마자 그것도 이 년이나 지났는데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바울을 심판해 주십시오. 재판해 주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다면 지금 가이사랴에 있는데 가이사랴 말고 예루살렘으로 옮겨서 다시 재판을 좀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바울이 이 년이나 감옥에 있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바울을 고소하려는 사람들도 이 년이나 똑같이 그를 대적하고 있었습니다. 또 예루살렘으로 바울을 보내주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바울을 죽이려 하는데요. 바울의 암살단이 어떤 형태든 이 년이나 연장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누군가 우리의 신앙을 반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죠. 아니면 신앙이 아니더라도 그냥 인간적으로든 뭐, 생, 뭐 사회생활이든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게 짧은 시간이 아니라 긴 시간 유지된다면요. 개인을 향한 적대가 긴 시간 지속된다면 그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오늘 바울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찌됐건 새로운 총독이 부임하고 바울의 상황은 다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듭니다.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베스도 총독이요, 바울에게 어, 말을 합니다. 심판을 다, 재판을 다시 해야 되겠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총독은요, 유대인들의 고소를 힘입어서 바울을 다시 재판장에 세웁니다. 하지만 마땅히 증거도 없었고요, 바울의 무죄가 확실해지는 게 눈에 너무나 잘 보입니다. 총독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 그러면 사도 바울, 바울, 바울이라 불렀겠죠? 바울 씨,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마무리하면 어떻습니까? 이거 보니 그냥 끝날 것 같은데요. 바울이 대답합니다. 오늘 십 절인데요. 같이 한번 성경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아멘. 마땅히 거기 예루살렘이 아닌 로마에서, 유대인이 아닌 로마 황제 앞에서 나는 재판을 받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원문에서는요, 반드시 꼭 필연적으로 나는 거기에서 신문을 받아야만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어떤 목적이 있었던 거죠. 왜 그렇게 바울은요, 로마를, 로마에서 재판받는 것을 고집했을까요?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이 년이나 지리멸렬하게 끌어온 이 재판을 아, 이번에 그냥 마무리할 수 있겠다, 좋은 기회일 수도 있는 거죠. 또는 잠시 쉼을 쉬고 쉼을 갖고 재정비해서 아, 새로운 정략, 전략으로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오늘 바울의 주장이 어떻게 보면 너무 고집스럽게 보이지 않을까요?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 로마냐 예루살렘이냐라는 선택지에서 명확하게 로마를 향해 꾸준히 방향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혹시 자신이 당하고 있는 이 재판이, 재판이라는 이 어려움이 어려움이잖아요. 어려움이 하나님의 섭리나 하나님의 일련의 계획과 과정 중에 하나라는 것을 이는 미리 알고 있었던 걸까요? 오랜 기간의 어려움 하면 생각나는 인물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요셉입니다. 요셉을 기억하실 거예요. 요셉이 어떤 일들이 있었죠? 형들에 의해서 팔렸죠. 네. 또 요셉은 사실은 꿈을 꾸면서 별이 꿈을, 별이 절을 하고 볏집단들이 절을 하고 태양과 달이 자기에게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꾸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엄청난 큰 사명을 주시겠구나 라는 기대감에 부풀었는데 형들에게 빨리 팔려서 구덩이에 빠지고, 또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게 되고, 또 원치 않는, 어, 원치 않는 유혹에 빠져서 또 더 깊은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요셉의 삶은 억울함, 고난, 괴로움, 피곤함, 고단함, 그러하, 그러함이 가득했습니다. 한번 조금 더 생각을 해볼까요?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한 오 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열일곱 살에, 열일곱 살에 청년 종으로 갔기 때문에 보디발의 집에서 총무 정도 올라가려면 최소 오 년 정도는 필요했을 거라고 봅니다. 또 그리고 억울하게 감옥으로 갇히잖아요. 감옥에 갇혀서 팔 년 정도 긴 시간입니다. 열일곱 살에서 십삼 년 동안, 그래서 서른 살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고 하는데, 그 십삼 년이 우리는 아 십삼 년 좀 기다리면 되지, 저절로 시간은 흘러가 라고 얘기하지만 종살이 오 년, 감옥에서 팔 년, 긴 시간입니다. 억울하고 지루하고 괴로웠던 이러한 시간들이 요셉을 괴롭혔을 겁니다. 하지만 이 요셉은요, 자신의 현재 자리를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자리로 인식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때는요, 기도 제목이죠. 해결해야 할 일들이죠. 요셉의 삶에 그러한 일들이 끊임없이 닥치고 있었던 거죠. 요셉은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나는 불행한 사람인가? 왜 나에게는 계속 불운이 겹치는가? 라고 고민하고 의구심을 가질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볼 때는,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것들과는 달리 요셉 자신은 자신이 겪는 억울한 상황들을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더 큰 일의 과정이라고 기억했던 듯합니다. 그래서 요셉과 관련된 성경 곳곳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였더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였더라. 에이 목사님, 지금 그가 어려운 상황은 맞잖아요. 형들에게 팔려서 마음이 무너졌잖아요. 트라우마가 되지 않았을까요? 큰 상처가 되지 않았을까요? 실제적인 사회적, 경제적인 압박이 있잖아요. 감옥이잖아요. 종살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형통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 있겠죠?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형통하였더라. 네, 그러면요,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형통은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형통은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형통은 하나님과의 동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어려움의 시절들을 지나가고 있으십니까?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네, 제가 읽겠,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형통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질문 드릴게요. 혹시 바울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재판이라는 이 어려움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일련의 계획과 과정 중에 하나라는 것을 정말로 알고 있었을까요? 답은 yes입니다. 바울은 이미 오래전부터 로마에 가야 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이 불공정한 재판과 정치적인 이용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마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담대했던 거죠. 저는 마땅히 로마에 서겠습니다. 저는 기꺼이 그 자리까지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 드릴까요? 마땅히 기꺼이 그 자리에 가겠습니다. 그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나는 무엇을 결정하셨습니까? 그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영광의 자리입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낮은 자리입니까? 우리가 만약 현재 요셉처럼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떤 자리로 가자고 말씀하실까요? 복음에 합당한 자로, 신자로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요? 저희 꿈터교회에서는요, 우리 성도님들께 우리의 신앙을 역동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간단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주일 공동체 예배를 꼭 참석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를 어느 곳에서든 드릴 수 있지만 우리가 함께 모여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공동체에 흐르는 하나님의 말씀, 또 영적인 흐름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이죠. 둘째는 하나의 소모임에 속해 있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목장이 될 수도 있고요. 디딤돌 성경 공부 모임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일 대일 모임이나 풍삼 초척기 등의 다양한 형태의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수동적인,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인 신앙의 고백을 이어가셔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삶의 예배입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이웃을 섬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웃을 섬기는 것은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섬기면서 다양한 교회 구성원들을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존중하는 이 섬김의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이 훈련이 이 공동체 안에서 충분해진다면 당신은 기꺼이 알지 못하는 이웃에게, 미그리스도, 미그리스도인들에게도 환대와 사랑을 베풀기에 넉넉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는 훈련을 위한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아, 목사님, 저는 그런 에너지가 없어요. 체력도 많이 떨어졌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겠죠. 네, 꾸준히 사역을 감당했던 분들이, 그러한 사역자들이 그런 얘기를 얘기하신다면 사실은 그것은 번아웃입니다. 이를 관리하고 경계하셔야 합니다. 또는 나는 아무것도 참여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더 참여하지 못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고 있다면 이제는 도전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아, 섬김이 무엇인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며 담대히 결단하셔야 합니다. 예전에 제가 어떤 다른 교회에서 장애인 부서를 담당한 적이 있습니다. 꽤 오랫동안 담당을 했었는데요. 교사들을 위해서 항상 드리던 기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사들이 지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왜냐하면 장애인 부서는 조금 특별한데요. 유치부, 초등부, 중등부 이런 모든 부서들이요, 아이들이 삼 년에 한 번씩 바뀌잖아요. 혹은 뭐 몇 년마다 또 바뀌기도 하고 나이가 들고 졸업을 합니다. 그러면 원하든 원치 않든 친구들이 바뀌니까 새로운 학생이 오니까 선생님들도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장애인 부서는요, 그런 게 없는 거죠. 십 년 전에 담당했던 학생이 어른이 되고, 어른이 된 이 장애 학생이 중년이 되고, 또 중년일 때 담당했던 이, 학, 이 장애인이 노인이 되어가는 과정을 한 부서 안에서 계속 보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부서가 선생님 일 대일 배정인데요. 초창기 선생님들이, 초창기 배정된 선생님들은 이 장애인 성도 한 명을 십 년, 십이 년 이렇게 담당하시게 되는 거죠. 교사가 바뀌지를 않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드릴 수 있는 기도는 뭐였을까요?
하나님, 우리의 섬김이 멈춰지거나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할 충분한 사랑이 없지만 하나님 공급하시는 사랑으로 우리 부서의 장애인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던 거죠. 우연찮게 그 장애 부서 이름이 사랑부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우리 사랑부에 사랑이 없는데, 사랑이 충분하지 않은데 하나님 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비단 장애인 부서뿐일까요? 교육부서나 다음 세대는 그런 게 가능하지만 사실 우리 모든 사역이 동일하지 않을까요? 그게 교회인 거죠. 교회를 섬기고 목장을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가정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일들이 졸업이라는 게 없는 거죠. 교회, 구, 교회 공동체 구성원들이, 성도들이 이 년마다 삼 년마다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가족인 거죠. 가족을 매년 바꾸는 집이 있나요? 아우, 나는 아들이 좀 올해는 좀 바꿔야겠다. 오늘은 건희결에 말고 예빈이로 올해는 우리 딸로 삼아서 좀 바꿔야겠다. 이렇게 할 수 있나요? 혹은 아, 우리 엄마 아빠 바꿔, 엄마, 우리 엄마 아빠 좀 힘들다. <laughs> 우리, 우리, 우리 착한 우리 집사님들로 좀 바꿔서 한 일 년만 엄마 아빠라고 모셔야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나요? 불가하겠죠. 가족입니다. 여기서 이런 상황에, 주어진 상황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무엇일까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주어진 일상, 환경을 지치지 않고 잘 감당할 수 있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서야 할 자리, 기꺼이 즐겁게 있어야 할 자리는, 자리를 성경은 사명이라고 부릅니다. 사명은 눈물만 뿌리는 자리가 아닙니다. 고통과 괴로움의 자리라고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풍성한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셔야 되는데요. 거기는 사명의 자리고 동시에 기쁨의 자리입니다. 오늘 바울은요, 고난이 예정된 길이지만 기꺼이 그 자리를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 그보다 먼저 십자가에 서셨기 때문입니다. 거기는 눈물과 괴로움의 자리가 맞지만 동시에 기쁨과 면류관의 자리였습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어떤 사역이든 어려움이 예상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그 자리를 기꺼이 지키시죠.
기꺼이 사역하는 자, 부르심에 응답하는 용기 있는 신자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한 주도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신실한 꿈터 공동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요, 우리 베드로의 고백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